그림과 같이 기울기가 이인 직선 L이 원과 이 사분면 A에서 만나고 삼 사분면 B에서 만난대요. 그리고 여기 현의 길이가 이 루트 오래요. 그러면 현의 길이가 나왔으니까 항상 원의 중심에서 여기 수선의 발을 내리고 그 다음에 여기 반지름을 이용해서 현의 길이를 접근하는 거죠. 왜냐면 수직 이등분 할 거니까 이렇게. 그래서 미리 좀 적어놓고 하면 반지름 길이가 루트 십인데 현의 길이가 이 루트 오니까 거기에 절반은 루트 오고 그 여기서 여기까지도 루트 오 지금 이렇게 나린단 말이잖아요. 맞죠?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자, 그러면 이렇게 나왔고 그 다음에 직선 오에이와 원이 만나는 점 중에서 A가 아닌 점을 C라고 하는데 얘랑 얘랑은 원점 대칭이죠. 이거 얘는 이제 여기 원에 의해서 대칭이잖아. 대칭. 맞죠? 여기가 반지름 반지름이니까. 그래서 요거를 구해서 원점 대칭 이동시키면 되고, 맞나요? 그리고 요렇게 평행선을 그어서 얘랑 만나는 점을 D라고 할 때 여기 좌표를 구해보래요. 그럼 우선 우리는 요 직선의 방정식부터 세울 수 있겠죠. 왜? 기울기를 줬잖아요. 그럼 이거는 y는 이엑스 플러스 k라고 놓은데 이 k는 얘랑 얘랑 거리 공식이 루트 오라는 걸 이용해서 구할 수 있겠죠. 직선과 이게 원의 위치 관계잖아요. 두 점에서 만나는 거니까. 길이 줬고. 그럼 얘는 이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k는 영이랑 중심의 좌표 영, 영이랑 거리 공식을 쓰면은 루트 x 앞에 있는 거 제곱 제곱하면은 오에 절대값 k인데 그게 루트 오니까 절대값 k가 오인데 k는 양수여야 되는 거죠. 여기 y 절편이니까 양수. 됐나요? 그래서 직선의 방정식이 이엑스 플러스 오였어요. 그럼 우리는 여기 좌표를 구할 수 있잖아요. 요 직선의 방정식 찾았고 원의 방정식 나왔으니까 연립하면은 요 좌표를 구할 수 있겠죠. 그러면 아, 원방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십이랑 그럼 직선 y는 이엑스 플러스 오랑 연립 이 차 방정식을 풀면은 x제곱 더하기 이엑스 플러스 오의 제곱은 십이고 오엑스제곱 더하기 이십 엑스 이항하면 이십오에서 빼면 플러스 십오는 영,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삼은 영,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삼은 영이라서 x는 마이너스 일 또는 마이너스 삼인데 우리가 찾고 있는 거는 얘잖아요. 얘. 여기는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죠. 더 작은 녀석 얘가 빼기 삼십 이렇게 나오는 거고, 그럼 여기가 x좌표가 빼기 일이었으니까 여기다 집어넣으면 y는 삼이었네요. 그럼 이 A라는 점을 원점 대칭 이동하면 C의 점의 좌표는 둘 다 부호 바꾸는 거잖아요. 일, 빼기 삼이 되는 거고, 그럼 여기 D의 좌표는 y좌표가 C랑 똑같은 거니까 빼기 삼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요 직선 위의 점이잖아요. 거기에서 y가 빼기 삼이니까 x는 마이너스 사여야겠죠? 빼기 사 이렇게 나오네요. 요거 두 개 더하래요. 정답은 빼기 칠, 삼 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